네, 어, 미술과 디자인과 두 과목 임용고시를 강의하는 정샘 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앞서서 전체 총괄 합격 전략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바로 직전에 초수생 합격 전략 설명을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N수생, 재수생 이상을 N수라고 합니다. 재수라는 말이 그렇게 썩 듣기에 좋지 않아서 N수생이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 어, 간략하게 에, 시험을 한 번 이상 보신 분들, 어, 요번 시험에서 자기가 시험을 한 번 이상 봤다. 그런데 실패한 것 같다. 그럴 때, 에, 크게, 크게 완전 기본이 없었다 하면 그냥 비록 모양은 N수지만 자기는 초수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 이월 기본 강의부터 튼튼하게 하는 게 가장 좋고, 두 번째, 자기는 공부를 좀 한다고 했는데 약한 영역이 있어요. 미교론에서 이렇게 많이 틀렸어요. 내지는 한미사에서 많이 틀렸어요. 자기가 특히 한미사 약한데 이번에 아주 그냥 저를 작정하고 평가원이 끌어내리려고 그냥 한미사를 네 개를 미친 듯이 냈어요. 막 이런 분들이 있다면 자기가 약한 영역을 참고해서 이걸 면밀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앞서서 초두에 총괄 합격 전략 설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번에 한미사가 이십사 년도에 많이 출제되었다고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도 이게 많이 출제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서미사는 계속 많이 출제돼요. 얘는 앞으로 계속 출제될 거예요. 서미사. 교육과정은 좀 줄 겁니다. 개수가, 출제 개수가 줄어서 나올 거예요. 이걸 꼭 참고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N수생을 위한 노하우. 나머지는 앞서서 총괄 합격 전략 설명에 참고하시고, 일단 본인에게 영역별 중요한 주제 리스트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 수는 없고 그럴 필요도 없고, 약한 영역이 있어요. 주로 미교론, 교육과정, 내지는 뭐 중미사, 약한 영역만 주제, 중요한 주제를 뽑아내는 리스트가 필요합니다. 요건 제가 점검해 드릴 거예요. 작성해서 가지고 오시면 제가 이거 점검해서, 아, 요 주제는 넣어야 됩니다. 요 주제는 빼도 됩니다. 뭐 이런 걸 말씀 좀 드릴 거예요.
두 번째, 약한 영역은 기본서를 미리 정리하는 게 좋은데 모든 영역이 다 약하다. 아, 그러면 일렬 강의를 공부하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당장 일렬 강의료가 조금 들어간다. 겉으로 보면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아, 내가 작년에 일렬 강의 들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길게 본다면 자기 합격으로서 도와주는 거니까 그걸 좀 기본서 공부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출 분석은 삼월부터 꼼꼼하게 하십시오. 꼼꼼하게. 이것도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꼭 권하고 싶어요. 그동안에 혹시 공부하면서 눈으로만 공부한 게 아닌가. 눈으로만 읽어가는 거지. 정답도 눈으로만 읽어보고 손으로 직접 써야 되는데 눈으로만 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키워드를 직접 손으로 써보는 공부 그거 권하고 싶고, N수생을 위한 합격 솔루션, 미술 용어. 용어는 엄선해서 최소한 개수만. 두 번째, 외울 때 안 외워지거든요. 자신의 문장과 리듬을 넣어가지고 chiaroscuro 막 이런 식으로, chiaroscuro 이게 안 외워지니까 chiaroscuro 뭔가 이렇게 자신만의 리듬, 자신만의 문장으로 외우는 걸 권하고 싶고, 수업 시간에 종종 해드릴 겁니다. 재미있게. 필독서, 강론서, 어, 도판 분석만 빠르게 하는 게 좋아요. 아마도 몇 권씩 다 가지고 있을 텐데 필독서, 강론서를. 자기가 약한 영역은 도판만 쭉쭉 보면서 빠르게 에, 보고 준비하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한편 도판을 보면서 거울 앞에 있는 자기한테 내지는 스터디원에게 구두, 말로 설명해 주면서 암기하는 방법도 필독서 공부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결정적으로 아직 미출된 주제, 아직 미출된 주제를 우선해 하셔야 돼요. 점수관리. 일단 시험을 한 번이라도 본 분은 목표를 교육학 십오 점, 전공 오십 점 목표를 둬야 됩니다. 처음부터 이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일월부터 공부를 하셔서 사월까지 전공 사십 점대로 굳히기. 그리고 오월부터 영역별 공략, 특히 자기가 약한 영역.
유월까지는 오십 대 초반 잡기, 그리고 유월부터는 다시 개인별 합격 솔루션을 잡으셔야 돼요. 요거는 제가 잡아드려요. 일 대일로 상담하면서. 연구실이 바로 이 교실 옆에 있거든요. 항상 연구실은 삼백육십 일 문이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혹은 직접 면대면 상담하러 오셔서 어, 자기가 몇 점대인데 에, 합격을 위한 솔루션 저에게 좀, 어, 정리해 주세요라고 해드리면 다 해드려요. 자, 그래서 기수강생하고, 어, 그 다음에 N수생 편안하게 관리해 드릴 겁니다. 요번에 꼭 끝냅시다 아, 말씀드리고 싶고요. 역시, 어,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멘토링 하겠습니다. 여러분 믿고 오세요. 함께 해봅시다. 여기까지 내년도 합격 전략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